1월 11일 화요일 마감 시황 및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어려운 시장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나마 전자와 하이닉스 때문에 그나마 좀 막아주면서 보합권에서 좀 마감을 했는데, 문제는 코스닥이죠. 코스닥 시장 보시면은 1월 4일날 거의 1% 급락, 1월 5일날 2% 급락, 1월 6일날 마이너스 3% 가까이 급락, 1월 10일날 어제죠? 마이너스 1.5% 급락, 오늘 또 한 번 마이너스 1.7% 장중에 급락. 야, 이거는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약세 흐름이 코스닥 시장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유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수급에서 우리가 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들이 4,800억, 선물에서도 외국인들이 강하진 않지만 소폭 순매수, 기관 쪽에서는 1,300억 정도. 근데 선물 보시게 되면은 뭐 이렇다 할 방향성을 찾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코스피 시장 장중에 갑자기 이제 전자와 하이닉스 쪽으로 외국인의 순매수가 집중이 되면서 지수를 조금 플러스권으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코스닥이죠. 일단 금융투자 쪽의 매물은 많이 줄어들었어요. 항상 1,000억대 이상 나왔던 기관의 매물도 870억 정도로 조금은 줄어든 상황인데, 외국인이 무려 1,500억 정도 다시금 좀 순매도를 강하게 유지를 시켜주면서 지수를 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업종과 종목별로 들어가 보면은 조금 이해는 가는 거는 있어요. 왜냐면은 자, 위메이드로 대표되는 이 게임 섹터들, 현재 위메이드의 현재 시총이 5조거든요. 자, 이 위메이드 시총 5조가 지금 과연 그 value가 정당화될 것이냐, 특히나 내년에 금리를 올해 금리 인상하고 내년에 금리 인상하게 되면은 과연 이런 위메이드 같이 그림과 성장성에 기대어서 주가가 올라서 현재 시총이 만들어졌는데, 이런 종목들이 과연 현재 시총을 유지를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고, 이들 종목들이 밀리는 건 저는 인정을 해요. 네, 밀릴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이들 종목들, 뭐 게임, 엔터, 뭐 하이브도 마찬가지죠. 하이브 시총이 현재 12조입니다. 어마어마해요. 시총 12조. 물론 하이브가 가지고 있는 뭐 성장성과 그 그림에 대해서는 부인할 건 아니지만 여전히 저는 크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시총이. 그리고 게임, 엔터, 메타버스 섹터들, 대표적으로 뭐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도 좋은 회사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현재 1조가 넘어가고 있어요.
무려 8만원대가 넘어갔을 때는 1조 7천억 같이 갖고 썼죠. 그런데 얘가 돈을 버느냐? 아니에요. 적자기예요. 적자기요. 매출 85억밖에 안 나와요. 거의 바이오보다 더 비싼 느낌이죠. 그러니 이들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흘러내리는 거는 인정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이제 이들 종목들이 흘러내리면서 다른 멀쩡한 종목들, 소위 해서 돈을 잘 벌고 있는 다른 종목들까지 끌어내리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전자와 하이닉스로 보게 되면은, 자, 삼성전자 이평선 위로 다시금 올라타고 있고요. SK하이닉스 마찬가지죠. 적어도 전자와 하이닉스가 버텨주고 있는 이상 지수가 뭐 작살이 나면서 우리가 다 짐 다 싸고 도망가야 될 상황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어떤 고평가된 섹터에 대한 매도는 결국은 저평가된 섹터에 대한 매수로 흘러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은 사고 싶은 종목들을 매수의 기회로 삼으실 필요가 있어 보이겠고요. 제가 어제장에도 한 말씀 드렸던 인탑스 같은 종목들 있죠. 예. 올해 정말 돈도 잘 벌 것 같고, 케이스 업체에서 로봇공학, 그리고 이제 OEM, SD바이오센서의 진단키트를 현재 OEM 생산하고 있는 인탑스 같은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되면 장중에 마이너스 6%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1.7%까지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주봉으로 볼까요? 역사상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이죠. 최근에 이번 주에 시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흘러내렸지만 결국은 이것은 돌파를 한다라고 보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어 보여요. 인탑스뿐만이 아니라 뭐 원중 같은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 밀릴 때마다 시장이 안 좋으니까 밀리는 거잖아요. 이럴 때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사 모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도 몇 번 언급해드렸던 신테카바이오 같은 종목들, 바이오 섹터가 전부 다 바닥권에 있는데 신테카바이오는 오히려 오늘장 6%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 눌릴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이 낫다. 단기 매매는 정말 최근에 안 먹힙니다. 시장이 단기 매매는 여러분들 언제 하시는 거냐면은 이렇게 지수가 올라갈 때, 올라가는 날에 단기 매매를 하는 거지, 밀리는 상황에서 단기 매매는 절대 먹히지 않는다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전자와 하이닉스로 미뤄본 시장은 도망갈 시장은 아니다. 다만 섹터에 대한 고민은 필요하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돈을 잘 벌고 있는지, 소위 매출도 안 나오고 돈도 못 벌고 있는데 그동안 어떤 테마로 엮여서 올라간 것은 아닌지에 대한 점검이 필요해 보이고요. 내가 사고 싶은 종목들을 이럴 때 사놓고 기다리는 전략이 현재로서는 가장 유력한 전략이다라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